오늘은 유럽에서 포착된 이례적인 오월 폭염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프랑스 파리의 한복판, 노동절 시위에 참가한 시민들이 부채로 얼굴을 가리고 땀을 닦는 모습도 보입니다. 놀랍게도 이날 파리의 기온은 섭씨 삼십 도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는 이천오 년의 역대 오월 일일 최고 기온인 이십팔 점 칠 도를 뛰어넘은 기록적인 수치입니다. 프랑스 북부 도시인 릴은 이십팔 도, 랭스는 삼십 도, 리옹도 이십팔 도를 기록했는데요. 이는 평년보다 약 십 도 높은 수준으로 프랑스 전역이 마치 한여름처럼 더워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국 런던도 이십팔 도, 독일 일부 지역도 이십팔 도, 이탈리아 로마도 이십육 도까지 오르며 서유럽 전역이 이례적인 폭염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프랑스 기상 전문가 질 마트리콩은 이 현상을 역방향 기온 분포라며 설명했습니다. 보통 남쪽이 더 덥지만 이번엔 북부가 더 뜨겁고 이는 북부에 머무는 고기압과 포르투갈 부근 저기압에 의한 남풍이 열펌프 효과를 일으키면서 따뜻한 공기를 북쪽으로 끌어올렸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반대로 프랑스 남부 지중해 연안은 바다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 덕분에 상대적으로 덜 더운 날씨를 유지했습니다. 이번 이상 고온은 전례는 아니지만 매우 드문 현상으로 보통 파리에서 연중 처음으로 삼십 도를 기록하는 날짜는 유월 중순입니다. 하지만 올해는 오월 일일 한 달 반이나 빠르게 찾아온 더위에 기후 전문가들도 깊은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상 고온은 사 일간 지속되며 유럽 전역을 달궜지만 다가오는 주말부터는 날씨가 급변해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듯한 선선한 날씨로 바뀔 예정입니다. 지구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례적인 기후 변화. 지금 우리가 체감하고 있는 이 더위, 기후 위기의 신호탄은 아닐까요? 이상 NewsMR의 신현석 기자였습니다.